매월당 김시습은 금강산 내금강 백록담 암벽 위에 산을 좋아하고 물을 좋아하는 것은 사람의 떳떳한 정인데 나는 산에 올라서도 울고 물에 다다라서도 운다 하고 눈물겨운 문귀를 새겨둔 것이 있다. 이것은 물론 그 당시의 정치적 불안과 불평을 산수 자연 속에 가서 호소하고 통곡한 것이다. 그야말로 고독을 뼈저리게 느낀 사람이었다. 그러나 다시 헤아려 보면 그의 고독이란 것은 결코 서구적인 고독의 사상과 같은 종류의 것이라고 볼 수는 없다. 그의 고독 속에는 동양적인